안녕하세요, 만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 본캐 팬텀 만불 템 세팅 공개 영상인데요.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삭제돼서 이번에 새로 소개하는 의미로 한번 찍어봤는데요. 현재 제 팬텀은 주스탯 삼 점 칠로 음, 하드데미안 솔플까지 진행 중이고, 어, 스펙 이론상으로는 지닐라 파티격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어서 지닐라와 이제 하드루일 그런 파티격은 다니지 않고 있는 상태예요. 어, 조만간에 지인과 하루일 한 이, 삼 인 정도로 해가지고 음, 파티를 한번 연습해 볼 예정이긴 해요. 일단 바로 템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딥다크링인데 일단 도적치고는 팬텀이 크악이 그렇게 높진 않아가지고 얘는 뭐 어지간하면은 쭉 끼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맨 위에 올려놨고, 어, 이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이백삼십억인가 사십억 주고 그냥 사온 템이고, 뭐 이십이 성 마이링 그냥 흔한 윗잠이죠. 어, 이 반지는 아주 옛날에 운 좋게 레드큐브를 돌렸는데 그냥 이렇게 여섯 개인가 만에 떠버려가지고 뭐 아직까지 끼고 있네요, 현역으로. 그냥 흔한 카오스링, 그냥 흔한 성배, 흔한 탈벨. 이제 얘도 제가 직작한 템이고, 제 템들이 다 거의, 거의 직작이에요. 제가 옛날부터 직작하는 걸, 큐브 돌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쓰잘데기 없이. 어, 이것도 이제 나중에 바꿔야 될 템이고, 어, 이 시프캡은 제가 옛날에 갑자기 급발진해서 한 오십만 원인가 써서 큐브를 했는데 결국 저오버로 종결을 낸 아주 개손해를 본 모자인데요. 아, 별일 없으면 바꿀 일 없을 것 같네요, 얘도. 어, 쓰레기네 이거. 어, 이 파풀 마크는, 어, 제가 최근에 올린 백십억으로 파풀 날려먹은 영상, 그 주인공 영상인데 백십억 쓰고 스공 삼천구백칠십을 깎아먹은 바로 그 전설의 템이죠, 이거. 어, 그냥 흔한 직작 상하이.
어, 이제 이거는 운 좋게 이십이 성을 띄워서 큐브까지 하게 된 신발. 어, 얘도 이십이 성을 띄워서 큐브를 하게 된 <laughs> 장갑. 그냥 흔한 어깨. 그냥 흔한 쓰레기 아이템. 엠블렘은 참 잘 띄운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이 보조 무기는 제가 원래는 윗점은 보보공이 고정이었는데 아랫점이 유니크였는데 팔십억인가 구십억에 제가 사와서 큐브를 직접 돌려서 아래를 띄운 거예요. 이것도 운 좋게 에디 다섯 세트 만에 띄운 거라, 어, 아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얘도 뭐 거의 엔드급 템이죠, 이거. 얘도 직작으로 제가 띄운 이십이 성. 이 세 개의 이십이 성은 제가 정말 운 좋게 그냥 띄운 템들이에요. 어, 그냥 흔한 페어리 하트. 그리고 무기는 이것도 이제 직작을 한 건데, 어, 십칠 성까지는 거의 스트레이트급으로 올렸는데, 어, 이 템은 일단 additional도 되게 빨리 띄운 편이고 뭐 나쁘지 않은데 윗점에서 상당히 애를 많이 먹었어요. 윗점에만 한 몇십만 원을 써서 겨우 띄운 보공공이라 건들 엄두가 나서 보보공을 띄울 생각이 안 드네요, 이건. 그 외에는 이벤트로 만든 펫 공작들. 코강은 뭐 대략적으로 이 정도. 이제 신호차가 출시가 됐는데 뭐 현재는 일단 쓰레기로 나왔죠. 지금 거의 웃긴 걸로는 탑에 있는 지금 스킬로 나왔는데 어차피 출시까지 한 달이 남아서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일단 나오면 풀강은 바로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하드루이를 이, 삼 인으로 다니려면 지금 스펙으로는 좀 많이 모자라서 조만간 스펙업을 해서 사만은 넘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어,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 뒤에는 제 간단한 보스 학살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역을